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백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세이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이 일단 어떤 코인인지 좀 확인을 해보게 되면 일단 뭐 DeFi 섹터에 특화된 레이어 원 블록체인으로 탈중앙화 금융의 토대가 되는 베이스 레이어를 구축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이다라고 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네트워크 내 디지털 자산 거래를 위한 지불 수단 등으로 활용될 수 있다라는 그런 재료가 있습니다. 뭐 재료 크게 중요하진 않죠. 네, 일단 세이 같은 경우에 어떤 차트의 흐름으로 일단 좀 파악해 가면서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 상장 당일 어마무시한 펌핑 주고 난 이후에 윗꼬리 달고 지금까지 이제 횡보했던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자체는 어쨌든 상장시킨 시점부터 뭐 개인이건 세력이건 차익 실현 매물들이 일단은 좀 쏟아져 나왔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 이후에 어느 정도 일단 기간 매집을 조금 더 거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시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이 흐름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현재 이 팔백 원대 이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오늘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세이 다른 알트코인들 조정받고 있는 시점에서도 지금 펌핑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현재 이 구간에서 신규 진입하신 분들 분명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아, 내가 신규 진입을 했는데 얼마에 좀 매도를 해야 될까, 이런 것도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 부분도 속 시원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로 봤을 때는 일단 펌핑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예측할 수가 있지만, 지금 현재 일봉에 나와 있는 차트 흐름보다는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차트, 시간봉으로 좀 보게 되면 네 시간봉 보게 되면은 현재 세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보신 것처럼 head and shoulder 패턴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나오고 난 이후에 좀 하락을 주고 그 이후에 일단은 파동 그리면서 횡보를 하고 지금 펌핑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여기서 한 가지 보여지는 차트 흐름 무엇이냐 하면 현재 기존의 저점 구간과 상승되기 전의 저점 구간, 그리고 마지막에 고점 구간과 마지막에 있다는 상승 전에 삼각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이후에 기존의 저항 구간들 지금 보시면은 어차피 상단이 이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저항을 지금 현재 뚫었다라고 보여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지금 상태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하게 이번 양봉이 최소 이 네 시간 봉으로 해서 최소 세 개 정도가 조금 더 상승 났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폭발적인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고, 현재 신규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단기적으로 해서 양봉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일단 단기 대응 차원에서 매도를 하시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여기서 한 번 봉 나오고 두 번, 세 번째에 이 정도 패턴 사이즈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요 정도 패턴, 요 정도 패턴의 굵기에 두께에 거래량이 실려서 하나, 둘, 세 개 정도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에 진입하셔도 늦지 않다. 왜냐하면 안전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추세 매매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전체 알트 시장이 조정받고 있지만 세이 자체는 지금 계속 펌핑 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기존의 저항 구간을 뚫으려고 펌핑 주면서 윗꼬리 달렸다라고 하는 거는 다시 한번 조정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확실하게 이 기존의 저항 구간 뚫고 모멘텀 캔들 양봉 패턴으로 하나, 둘, 세 개 정도 이 정도 사이즈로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때에 진입하셔도 단기로도 드실 수 있다. 조금 더 무겁게도 갖고 갈 수 있다 라고 좀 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도 실리고 있어서 여기서 펌핑은 조금 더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하지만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현재 보여지는 차트 흐름, 삼각수렴 이후에 삼각수렴 이후에 지금 현재 펌핑 나오고 있으니까 오 이거 더 가겠다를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되십니다. 이 구간을 뚫고 여기서 모멘텀 캔들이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이 구간에서 접근하셔도 늦지 않다. 그 대신에 무조건 손절가는 좀 짧게 잡고선 대응하셔야지만 어차피 가장 중요한 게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손절 라인을 어떻게 잡냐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만약에 진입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손절 라인은 그냥 짧게 요 정도 구간까지만 잡으신다라고 해도 충분히 대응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세이 같은 경우에는 네 시간 프레임 봤을 때는 기존의 저항 구간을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는 뚫어야지만 그 이후부터 더 펌핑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세이 같은 경우에 일봉으로도 일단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일봉 차트에서도 지금 삼각 수렴하고 있는 내용들 보여주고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펌핑 나오면서 동일하게 기존 윗꼬리 달고 아직까지 저항을 못 뚫고 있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구간에 물려 계시던 분들 여기서 뚫고 나오는 이 시점을 보면서 추가 매수를 한번 진행하셔도 된다. 왜냐, 어차피 여기가 뚫고 상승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마무시한 좀 펌핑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 진행하셔도 나쁘지 않다. 어떻게 보면 불타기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확실한 추세가 나왔을 때 추가 매수한 게 맞지, 만약 여기서 조정받고 계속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이 구간까지 밀린다라고 했을 때에 밀리고 난 다음에 횡보한다라고 하면은 또 한참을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 구간 뚫고 간다라고 하면은 모멘텀 캔들 나왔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 진행하셔도 최소 요 정도 구간까지는 상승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여기서 주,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할 부분이 세이처럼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주도하는 것은 대장인 비트코인이기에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을 좀 살펴보게 되면 비트코인을 차트 하나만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그래도 기본 지표로 살펴보면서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차트를 살펴봤을 때 일봉 차트로는 이 구간이 일 파 구간이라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 지금 현재 이 파 구간을 넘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은 이 파 구간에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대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현재 삼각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폭 이후에 우상향 패턴으로 상승 나오겠지만 그래도 지지된 구간을 갖다 보고 이 구간 이후로 많이 밀렸을 경우에는 하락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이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계속적인 또 상승폭이 나와줄 것이다. 하지만 이 파 이후에 나오는 상승은 어마무시한 파동으로 삼 파까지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쌍봉 이후에 지금 현재 하락, 그 다음에 매집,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지금 주봉의 차트를 보시면은 거래량도 실리면서 지금 현재 중간 크기의 캔들로서 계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봉 차트, 그다음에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도 일 파, 이 파 과정을 거치고 있고 그 다음에 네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 삼각 수렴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집니다. 자, 비트코인 그래도 좀 조정 이후에 지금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이가 다른 알트코인들보다도 먼저 좀 펌핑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눈치가 빠른 녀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차피 비트코인 조정은 조금 더 주겠지만 그 이후에 펌핑 어마무시하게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예측되고 있기 때문에 세이도 동일하게 펌핑은 나오되 그래도 돌다리도 두드리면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명히 지지라인 확인하면서 대응해서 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좀 관망을 해야 될지 아니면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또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혼자 우왕좌왕 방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현재 움직이는 추세 보고 시장의 흐름 보고 여러분들께 이 구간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라든가 아니면은 매도, 매도 타이밍 아니면 신규 진입 타이밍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공략하시자고요. 예, 같이 드시고 나오시면 되십니다. 세이 분명히 추가적인 펌핑 나올 것이지만 그래도 일단은 확인하면서 대응하고 진입해야 되기 때문에 어, 상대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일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 링크 보내드릴 거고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해서 세이 같이 먹고 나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일구 오칠팔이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